사람이 많은 장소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휴, 영수 때문에 너무 속상해요.
걱정 마시고 제게 맡겨주세요. 영수야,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볼까?
우와, 네!
사람들이 많은 음식점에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음식점에 들어가면 뛰지 않고 걸어 들어가 자리에 앉아야 해요. 그럼 우리 이제 맛있는 거 먹어볼까?
네, 선생님.
여기 짜장면 주세요.
<laughs> 으? 네, 짜장면. 선생님, 쟤네들 때문에 저 짜장면 못 먹게 됐어요.
영수야, 많이 화났니?
당연하죠.
그래, 영수야. 떠들고 장난치고 뛰어다니면 다른 사람들도 화가 날 수 있단다. 영수가 화가 났던 것처럼 말이야.
아, 그렇구나. 그렇다면 여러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는 조용히 얌전히 있어야겠네요.
그렇지. 바로 그거야. 여러분, 음식점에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식점에 들어가면 뛰지 않고 걸어 들어가 자리에 앉아야 해요.